안녕하세요, 엑손컴입니다. 오늘은 SSD가 장착된 노트북인데 지금 사용하던 중간에 이제 전원을 넣었을 때 전원이 안 켜지는 문제가 있어서 지금 부팅 전원을 눌렀는데 부팅 화면은 넘어가지가 않고 다시 꺼졌다 다시 켜지고 있거든요. 다음에 다시 보시면 삼성 로고가 나오면서 다시 켜졌다가 부팅 넘어가지 않고 다시 꺼지고 있거든요. 네, 요거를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하드를 빼서 이제 하드 자체가 이상이 있는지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하드만 떼서 따로 USB 연결을 해보니까 지금 인식은 잘 되거든요. 아마 윈도우가 깨졌거나 파티션이 아마 깨져서 부팅을 못하는 것 같은데, 요거를 포맷을 시켜서 포맷 시켜가지고 좀 정상화를 시킨 다음에 한번 장착을 해서 윈도우를 깔아 볼게요. 네, SSD를 지금 다시 장착을 했고요. 이제 부팅을 할 수 있는 USB를 준비를 해서 한번 윈도우를 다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모델은 삼성 NT530U4B S5H, 이 모델은 부팅 캐시라 그래서 16기가가 내장된 메모리가, SSD가 내장된 메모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부팅을 하시면 이게 부팅이 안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USB 부팅이 안 됩니다. 지금 USB를 꼽은 상태에서 이제 부팅을 하게 되면 지금 전에 들어왔다가 이제 꺼지고 이렇게 되죠. CMOS 상태로 갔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부트에서 요거를 이제 USB SSD를 이제 1순위로 놓잖아요. 1순위로 놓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렇게 변경을 해도 얘는 부팅이 되지가 않습니다. USB 부팅 모드로 넘어가지가 않거든요. 지금도 보시면은 계속 꺼졌다 켜졌다 하시죠. 자, 여기서 booting select는 F10번을 누르시면 booting select가 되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USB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요거를 설정을 바꾸는 걸 알려드릴게요. 바이오스 설정으로 다시 들어가셔서요. Advanced mode 들어가시면 Fast BIOS mode가 있거든요. Fast BIOS mode를 enable 되어 있는 걸 disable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boot mode로 가셔서 UEFI boot support를 disable 된 거를 enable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해서 저장해서 나가시면 USB로 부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USB로 부팅이 잘 되고 있네요.
네, 이 모델은 부팅 캐시라 그래서 그 노트북 안에 16기가의 부팅 캐시 메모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있는 게 120기가 SSD고요. 두 번째 지금 선택된 게 16기가 부팅 캐시 메모리거든요. 요거를 이제 무시를 하고 1번 디스크에다가 윈도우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SSD 장착해서 윈도우까지 설치가 끝났습니다. 끝났고 이 SSD를 이제 정상적으로 여기다가 <clears throat> 노트북에다가 이 가이드를 붙여서 장착을 할게요. 이 뚜껑까지 덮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가이드랑 이제 케이스 덮개를 덮었고요. 노트북을 켜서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네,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부팅이 잘 되시죠? 네. 단지 이제 기존에 있던 원래 있던 하드를 빼고 새로 SSD를 이제 장착한 모델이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16기가짜리 그 부팅 캐시는 사용이 안 됩니다. 사용 안 되고, 그러니까 죽어 있는 상태죠. 죽어 있는 상태라서 뭐 그 부분 좀 아쉽지만, 그 캐시가 있으면은 이제 구동할 때 조금 빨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SSD도 또 기본적인 속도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사용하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이상으로 삼성 NT530U4B S5H 노트북이 부팅이 안 될 때 수리하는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